한자는 곰티비. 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곰. 어, 얘라 그랬죠? 예. 예. 그래서 시작하던 데를 하겠습니다. 음, 자, 일 일차는 우리가 다 했고 이 일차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번에는 국외까지 했고, 자, 오늘 국토 할 차례네요. 국토. 음, 역시 저번처럼 이렇게 나라 국자가 있어서, 예, 일단 흑토, 여기 흑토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일단 흑토가 있는데 이거 흑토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죠. 왜냐면은 예, 옛날 예전에 이제 달, 요즘 달력은 안 그런데 예전 달력은 다 토요일, 일요일은 다 한자로 썼었어요. 예, 그래서 항상 누구나 기다렸던 토요일, 파란색에. 그래서 이 한자, 이 날짜야 날이야 어서 와라 하면서 한자를 받죠. 흑토. 그래서 눈으로 본 것 때문에도 그렇고 또 뭐 날일, 뭐 흑토, 달월 뭐 이 정도는 다 쉽게 아니까 뭐 굳이 설명은 또 필요 없는데 아시죠? 그러고 넘어가면 또 우리 예, 이 한자 하는 곰티비가 아니잖아요. 음. 이 토를 한번 제가 설명드릴 텐데 중요한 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아, 생각이 드시는 분도 있겠지만 흑토와 비슷한 글자가 있죠. 뭐죠? 네, 선비사. 선비를 말하는 선비사. 이건 선비사, 이건 흑토. 어, 그런데 이 흑토와 선비사를 음, 웬만하면 구분을 하죠. 대부분 다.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 구분하셨어요? 음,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뭐 이렇게 한자에 뭐 옛날에는 어떻게 생겼고 이렇게 와서 왔다가 아니, 왔다 어떻게 어떻게 흘러와서 이렇게 한자가 됐다, 이 한자를 왜 이렇게 만들었다가 아니라 그냥 노, 모양만 보고 이제 구분하는 방법, 예, 그거를 저는 이렇게 했어요. 어, 이게 뭐 굳이 필요 없길 만도 한데 이제 들어두면 아, 그럴싸하구나 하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흑토나 선비사나 요 밑에 있는 거는 제가 저는 다 땅으로 봤어요. 땅. 예. 땅으로 봐서 음, 원래도 그렇지만 흑토는 옛날에 땅이 이렇게 있으면 뭔가 흙덩이가 이렇게 있는 걸 가지고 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게 원래 흑토의 갑골문이에요. 그러니까 땅이 있고 그 위에 뭔가 이렇게 흙이 있는 거, 덩이가 있는 거, 이런 게 좀 시간이 지나면서 모양이 이제 간단해지면서 이렇게 됐죠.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냐면 일단 위, 위에 있는 열 십자는 이제 흙덩이단 말이에요. 흙덩이. 근데 이 흙덩이도 어차피 땅에 있잖아요. 땅에. 그러면 흙덩이가 중요해요. 흙토를 얘기할 때, 음, 흙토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 일반적인 땅 바닥을 생각하죠. 그죠? 그러면은 위에 있는 조금밖에 안 되는 요 흙덩이가 중요합니까? 이 바닥이 중요합니까? 예, 이 바닥이 더 중요하죠. 너른 대지니까. 그냥 일반적인 땅을 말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밑에 있는 게 더 길다. 어, 위에 조금 있는 흙덩이보다는 요거는 그냥 대표적으로 이렇게 마-, 나타낸 거고, 왜 한자를 그냥 요렇게만 써놓고 자 이게 흙토야 라고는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한이라고 구분이 안 가죠. 구분이. 구분이 안 가니까 어, 땅을 그려놓고 그 위에 흙이 조금 있는 건 표시는 했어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 흙토 그러면 흙이면 바닥이잖아요. 그러면 이 바닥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밑에가 더 길다. 그래서 흙토다. 그런데 선비사는 뭐냐? 음, 선비사는 사람이 서 있는 거다. 근데 사람이 서 있으면, 바닥에 서 있으면 바닥이 중요해요? 사람이 중요해요? 사람이 중요하죠. 선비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위에가 길다. 저는 이렇게 구분을 옛날에 한 건 아니고 생각을 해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구분하면 될 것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선비사는 땅 위에 서 있는 사람이 예, 서 있는데 사람이 요 땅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니까 요 팔이 더 긴 거고, 흙토는 요 바닥이 더 중요한 거니까 요 밑에가 길다. 요렇게 해서 저는 구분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요렇게 쉽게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있고, 뭐 팔 급 시험 보시는 분들, 뭐 전혀 난 진짜 한자에 대한 지식이 없다 이런 분들은 이거라도 좀 도움을 드렸, 이렇게라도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고, 여기서 지금부터 이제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아무리 뭐 한자를 쉽게 외운다 그래도 한자에 대한 지식을 좀 갖고 가면, 예, 다른 한자 이제 외우기가 더 쉽잖아요. 그 제목에도 있지만 어 충격. 선비사는 사람이 아니었다. 선비는 사람이 아니었다. 선비사는 선비가 아니었다. 자, 그 말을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제가 국, 어, 이 국토를 하면서 주로 이제 흙토를 설명했지만 흙토를 한 김에 음, 모른 척하지 말고 선비사까지 공부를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선비사는 옛날에 뭐였냐? 이해가 안 되시겠지만, 안 되시겠지만 상상할 수 없겠지만 사실은 에, 도끼입니다. 도끼. 그 도끼가 어떤 도끼냐? 에, 무사들이 차고 다니는 이제 도끼였어요. 그 도끼를 보고 어, 선비를 나타낸 거고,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예, 이거 뭐예요? 임금왕이죠. 임금왕은 큰 도끼예요. 큰 도끼.
그래서 이렇게 쫙 쫙 큰 도끼. 이거는 왕 거야, 왕 거. 근데 선비사는 자, 왕보다는 작죠. 선비사는 예, 그만큼 왕의 도끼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도끼예요. 어떤 도끼냐? 무사들이 왕을 지키기 위해서 무사들이 차고 다녔던 예, 작은 도끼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작은 도끼를 말했던 게 점점 뭐 무사가 어떤 신분의 이름이 되고, 그게 이제 점점 오면서 벼슬이 되고, 그러면서 그런 벼슬을 가진 사람들, 그래서 그런 벼슬을 갖는 사람들은 선비니까 선비를 그렇게 해서 알려주게 된 거죠. 처음에는 무사였던 게, 예, 무사였던 게 결국에는 선비가 되었다. 그래서 선비사는 원래 선비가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끼가 어떻게 선비가 됐을까? 한번 볼게요. 도끼를 그냥 간단하게 그리면 어떻게 그릴 수 있겠어요? 아까도 잠깐 그렸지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겠죠. 예, 요걸 그림으로 그릴 때 어떻게 그렸냐면 보세요. 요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처음에 이렇게 그렸, 그렸어요. 이게 날이에요. 날. 밑에가 날. 예, 날이고 어, 위에가 이제 어, 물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원래는 이게 더 길게 그렸어야겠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해서 했었을 때 이게 자루입니다. 자루. 이게 자루예요. 요게 날이고 날. 예. 그걸 도끼를 옆에서 본 거예요. 옆에서. 결국에는 뭐예요? 이걸 간단히 그리다 보니까 예, 이렇게 된 겁니다. 도끼를 간단하게 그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상상하실 수 없겠지만 이렇다라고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다시 또 흑토로 설명을 한번 돌아가 볼게요. 그러니까 선비사까지는 이렇게 해서 도끼를 그렸던 게 결국 나중에는 그 왕 근처에 있는 무사들이 다시 신분상 뭐 양반, 양반이라고 할 수 있는 귀족이 되는 거고, 그런 건장한 남성이고, 그래서 건장한 남성을 말하는 일단 선비가 되었다. 이게 이 지금 제목의 제 설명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요건 제 상상인데 맞을 수도 있고, 저는 뭐 창피하다고 말해야 될지 어쨌다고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자 전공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까지 지금 뭐 그 한자학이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 흑토도 보면 흑토도 보면 옛날에 금석문, 금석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청동기에 쓰는 거, 그걸 말하고, 흑토도 요렇게 그렸지만 금석문에서 보면 선비사도 이렇게 그렸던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선비를 말하는 건지 흑을 말하는 건지 모르겠죠. 그죠? 근데 이 두 개의 글자가 어디서 구체적으로 구분이 될까라고 보면 소전이라는 곳에서 구분이 됩니다. 소전은 뭐냐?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 진시황의 업적 가운데 몇 가지가 있죠. 왕권을 강화했다. 만리장, 잘, 가장 잘 아시는 건 만리장성을 쌓았다. 예. 그 다음에 도량형을 통일했다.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
한자를 통일했다 이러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한자가 좀 지역별로 중구난방이었던 걸 통일한 거예요. 통일하면서 뭣도 만들었을까? 규칙도 만들었겠죠. 통일을 하면서 흑토도 가만히 살펴보니까 흑토도 이렇고 선비사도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역별로 다른 모양도 통일을 해야지, 해야 되지만 같은 모양이 돼버린 것들, 이런 것들도 구분을 줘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서 소전을 보면 소전부터 선비사와 흑토가 우연찮게도 모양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소전, 진시황 때부터 흑토는 이렇게 몇 번 제가 지금 그리는데 위에 게 짧고 선비사는 위에 게 길어요. 그래서 이것도 진시황 시대의 업적이 아닐까, 아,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제 한자 전공자께서 이게 맞다면 맞다고 리플을 달아주시면 고맙고, 예, 뭐 이런 게 없다면 아예 그런 건 없는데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어요도 좋고, 예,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제 나름대로 뭐 이렇게 뒤져본 것으로서는, 찾아보고 한 것으로서는 뭐 소전에서부터 왜 이렇게 형태가 구분이 됐는지 구분이, 어, 어디 나 찾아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음, 선비사는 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선비사는 원래 선비가 아니었다. 무사였다. 그리고 그것은 도끼의 모양이었다. 어, 소전시대, 진시황 시대 이전에는 흑토와 선비사가 구분이 별로 안 됐지만 진시황 시대 때부터 어, 선비사는 길게 그리고 흑토는 짧게 그리기 시작했다. 그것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진시황 시대의 진시황의 업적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죠? 어, 진시황은 그냥 명령만 내렸을 뿐일 테니까 진시황 시대 학자의 에, 소산이겠죠. 그러니까 진시황 시대 때부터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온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흑토는 원래 또 쉬운 거니까 여기 흑토는 어떤 설명을 제가 했는지 한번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상형자로 땅 위에 있던 흙덩이를 나타냈던 것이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 네, 사진이 있으니까 사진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어, 이러네요. 그렇죠? 예. 왼쪽부터 갑골문, 금문, 그리고 소전이다. 소전에 이르러 지금 같은 모습이 된 것을 알 수 있다. 그랬죠. 아까 제가 처음 그렸었는데 처음에는 거의 그림이잖아요. 그림. 땅 위에 어떤 흙이 있는 거야. 그거를 요렇게 간단하게 그렸다가 어, 요렇게 뭐 점만 요렇게 그리는 거 한자 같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소전 때 요렇게 이제 비로소 한자가 됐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음, 한자하는 곰티비. 어, 다음번에는 또 명칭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 바뀔지 모르겠지만 결국엔 이 모양이 바뀌면 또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한자하는 닭티비? 그렇게 바뀔라나? <laughs> 어쨌든 아직은 한자하는 곰티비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